Hospital 666. 이거 병원 8번 출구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네, 요즘 스트리머분들도 많이 하시고 네, 스팀 페이지 계속 떠가지고 네, 한번 해봅니다. Let's go. 노래 들린다. 한글 있는데? 네, 특이점을 발견하면 또 돌아서서 떠나주세요. 그거구나. 뭐냐, 8번 출구.
8번.
됐다.
오, 왔다, 왔다, 왔다.
Hi, hi, 뭐야, 키 왜 이렇게 작아?
왜?
싸가지 없네.
<laughs>
바로 밀고 시작이야, 오자마자.
아,
네, <laughs> 지금 맵은 평범한 거겠지?
그렇지 않을까? 처음이면?
처음 거는 좀 외워놔야겠지, 그러면? 저 뭐냐? 우리랑 똑같이 생기냐?
뭘,
아이씨.
네, 똑같이 생겼네.
그러니까. 달력은 큰 문제가 없는 것 같고. 자, 시계, 모니터, 그림. 그냥 아무 이상 없으면 진행하면 되는 건가? 한번 진행을 해봅시다, 그러면. 쎄하다?
뭐야, 이거 아니었어?
2층 맞다.
2층이네.
자. 자. 뭔 소리야?
어? 이 진짜 우는 것 같은데?
얘 우는 거야?
어, 얘 웃고 있어. 원래 웃었나?
야.
야, 왜 쪽이냐?
어우, 개소름 돋는다.
뭐지?
어?
어?
야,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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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laughs>
<laughs>
아, 뭐야, 방금?
뭐지? 계속 올라가는 층인가, 이거?
어? 이거 아닌 것 같아. <laughs> 야, 이 새끼야! <laughs> 뭐가 없는데, 이번에도? 달려드나, 갑자기? 층마다 시간이 다른, 뒤에! <laughs> 오!
시계다.
<laughs> 오!
가자, 가자. 혹시 아무것도 없었고요? 어, 뭐야?
이거는 누가 봐도 <laughs> 뭔가 위화감 개드는 거 봐.
누가 봐도 이상한데, 이거? <laughs>
<laughs> 아, 쎄하냐? 그림 크기, 그림 크기, 그림 크기, 그림 크기가 달라.
그림이,
어?
어?
잠깐만, 그림이 원래 작아? 아, 원래 작네? 아이, 우리 뭐 똑똑해진 줄 알았네.
그렇지.
<laughs> 그림 위치가 바뀌었는데? 저거 왜 저기 있어?
원래 있지 않았나?
아, 원래 여기 있었나?
어?
아, 바보 된 것 같아.
어, 얘 웃는다.
아, 웃고 있어? 간만에 웃네. <laughs> 기분 좋아? <laughs> 아, 그러면 그림은 원래 여기구나.
행복한, 아, 이거, 원래 여기, 저 원래 어떻게 벌써.
아, 바보 된 것 같아. 아, 우리 비웃는 거라고? <laughs> 어?
<laughs> 뭐 아직도 있지? 어?
아, 궁금하면 가봐. 궁금하면 가봐. <laughs>
궁금하면 가보.
뭐 나오는 거 아니겠지? 못 가나 그냥? 뭐야? 헤헤. Do you think your game is crashed?
어?
아, 엔딩인가 보다.
Alt F4. 어, 씨.
<laughs> 나는
<laughs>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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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아, 저거.
개깜놀했네. 아이, 미친 새끼들, 씨.
가기가 무서워졌어. <laughs> 얘 갑자기 나 붙잡는 거. 야, 얘 원래 손가락이 없냐? 너 와봐. 너 손가락 있냐? 너 손가락 있잖아. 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아니,
히히. 손가락 또 저러네.
원래 이랬던 거 아니야, 알고 보니까.
우리랑 똑같은 모델링을 쓰잖아. 이거 틀리면 쟤는 탄생에 문제가 있는 거다. 띵. 그치?
아, 뭐지, 얘 손 아직도 이런데?
응? 쫄려. 6이라고 써있는데? 원래 6이라 써있었나?
원래 아니, 안 써있어.
아, 손가락이 원래 저렇다고? 말도 안 돼. 어?
뭐야? 어, 뭐야, 쟤?
어? 어? 어?
땅콩이 아니야?
아!
뭐야, 뭐야? 도망가!
어? 아!
어, 쳐다보는데? 땅콩 맞나봐.
우와!
어, 아니야, 아니야.
야, 니가 달려, 니가 달려.
불 끄면 움직여.
야, 한 명씩 보고 달려. 한 명, 내가 보고 있어, 지금. 뒤로 쭉 가다가 다음 이거 한번 교환해줘. 교환, 교환, 교환. 니가 봐줘. 니가 보고 있어, 니가 보고 있어. <laughs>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니가 달려, 니가 달려. 걔 근데 개 놀랐네, 씨. 니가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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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땅콩 맞네.
야, 이거 혼자 하면 어떻게 했겠냐?
계속 보면서 가야 되나 봐.
맵을 모르는데? 야, 쭉, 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그냥 쭉 달려, 이제 쭉 달려 될 것 같아. 야, 한번 보지 말아볼까, 둘 다?
오, 씨.
움직인다, 진짜 움직인다.
나 안 보고, 아, 움직여, 움직여?
와, 움직인다. <laughs> 야, 아이, 등신, 오지도 못하죠? 에휴.
컷?
어, 왜 어두워져? 오! 오! 어, 문 열려있어. <laughs> 돌아가, 일단. 100층인데?
어, 뭐야?
어? 사람이 사라졌고 문이 열려있어. 이거 뭐야? 야, 이거 추가됐다.
이거?
맵 추가됐다. 아, 씨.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둡냐? 원래 어둡나?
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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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 진짜네?
도망가!
오, 뭐, 나 장난인 줄 알았어. <laughs> 수명이 짧아지는 느낌이야.
아.
어디, 어디, 어디? 문 열리는 소리.
문 열렸다, 문 열렸다, 문 열렸다.
뭐 나온다, 뭐 나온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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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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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야, 저거 엑스맨이잖아, 엑스맨. 그 휠체어 타고 다니는 애. 일단 이 방부터 확인을 해보죠. 왜?
시체가 많아졌는데?
시체가 많아졌다고?
어.
어, 뭐야, 그렇네? 왜 시체야?
아?
아, 봤어. 왜, 오!
오, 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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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
오! <laughs> 어?
오! 얘 나 쳐다보는데?
그러게? 뭘 꼬라보고 난리야. 야, 땀 좀 치냐? 이렇게 쳐맞고 싶어?
나 좀 치는데.
이렇게? 이렇게 쳐맞고 싶냐고. <laughs> 생긴 거 똑같아가지고 그냥.
<laughs>
어? 야, 쳐다보면 눈 찔러.
이,
들었나 보다.
안 보는데?
<laughs> 들었나 보다.
들어보다, 씨.
<laughs> 지나가면 나오나?
그런 거 아니고. 없는 거 같아. 아, 너 왜 이렇게 넓나? 이거 왜 이렇게 우리가 키 진짜 작아 보인다. 우리 어린애 아니야? 어?
근데 개사가 하는데? 어?
휠체어 안 나왔고.
그렇지 않나?
시계 하나. 근무중 이상. 너 키가 왜 이렇게 작냐? 어? 너 나가봐. 너 방금 키가 왜 이렇게 작았지? 버그였나? 너 진짜로 키가 작았어, 말 그대로. 아이, 등 간지러.
이거 끌어줄게 내가.
아유, 좀 긁어줘. 아유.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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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 야, 나, 이거 네가 때리니까 나 대머리 보여. 뭐야, 잠깐만. 나 대머리였네?
뭐지? 얘 좀 커진 것 같지 않냐?
어, 야, 우리 작아졌어.
우리 점점 작아져.
어, 이거였구나.
아, 이거였네.
어? 가봅시다. 제발.
여기까지 왔는데 제발.
117. 어?
어? 아, 와, 됐나봐.
누구냐?
누구냐 넌. 다 와라! 어?
아, 진짜 백룸이야?
뭔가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앞에, 앞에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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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빨리 가야 돼.
야, 이거 시체 안 취소잖아, 이거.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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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 야, 잠깐만!
야! 죽었어?
잡히면 바로 죽는다, 이거.
나도 살아야 돼! 나라도 살아야 돼! 나라도 살아야 돼! 나라도 살아야 돼!
돌아가야 되는 건가? Nice!
아, 됐다.
Escaped from the bodies. 어, 됐다. 200층.
아, 200층.
야, 잘했다, 진호. <laughs> 아, 이 아저씨 지금 계속 있어. 이 그림 뭐야, 이거. 아, 저기요. <laughs> 폐가 없다, 사진 보니까 또, 그리고.
아. 이거 666 적혀 있었나?
아니, 절대 아니지. <laughs>
어.
야호! 뭐 나왔어? 뭐 나왔어? 뭐 나왔어?
아니, 뭐 없어.
어허.
불만 꺼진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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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예요, 이거? 뭐 생겼어요? 뭐 왔는데요?
뭐 생겼다고? 뭐 생겼다고? 뭐 생겼다고? 저거 뭐야?
뒤에 뭐 따라왔어.
또 시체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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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시체잖아, 또 시체잖아. <laughs> 어이, 웬 다키마쿠라가 쫓아오냐? <laughs> 오!
어.
어, 뭐야, 진짜 의사들이네? 다가오면 어떻게 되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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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네, 싱글이었으면 그냥 끝이잖아.
뭔가 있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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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까 그 저기서 나온 게 맞네.
어, 니 뒤에서 갑자기 튕겼어? <laughs>
오, 씨.
왜? 어, 저거 뭐야?
그 사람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어, 야, 야, 뭐, 모자이크 돼 있냐?
<laughs>
이상무?
해피 해피하고
어, 이 QR코드 뭐야? QR코드 뭐야? 야, 이거 찍어보자.
유튜브 뜨는데? 뭔지 모르겠어. 중국어로 돼 있어.
그렇네, 유튜브네. 야, 참아. 야, 니가 참아. 싸우지 마. 야, 니가 참아. 참으라고, 이씨. 참으라고, 이씨. <laughs> 어, 이거 뭐야? 천장, 천장, 천장. 이거 그거구나.
아, 이거 아까 그거야. 한번 들어가 볼래?
어, 나 들어가 볼래. 오잉, 아, 살려줘요. 안 돼요. 안 돼. 진짜 안 돼요. 안 돼요. 어.
아, 씨.
<laughs> 여기 칠판 뒤에. 우는 표정 두 개. 똑바로 봤어야지. 그러게 칠판 뒤를 안 봐가지고.
<laughs> 제발 너도 안 봤잖아.
너가 칠판 뒤를 안 봐서 준 거잖아.
너도 안 봤잖아, 너도.
어? 아, 근데 외웠잖아. <laughs>
네? 다시 하겠지. 다시 하면 되지.
어, 됐다.
됐다.
어, 쎄. 뭔 소리야? 어?
보세요?
앞에 안 보이는데요? 아니. 저 길을 막고 있는데? 얘 나한테 보고 있고? 어?
으아!
어?
넘어가!
어?
안 돼!
이게 방법이 분명히 있긴 할 거야.
야, 내가 어그로 끌게. 자, 간다. 어그로 끌게!
아이, 이거,
어그로 끌게! 어그로 끌게! 어그로 끌게! 어그로 끌게!
와, 바로 온다! 바로 온다! 바로 온다! 네!
나이스.
<laughs> 어, 상담실인가 보다.
안녕하세요.
나 이 아저씨 손 보고 바지 벗고 있는 줄 알고 무서워했네.
상담받으러 오셨나봐요.
<laughs> 내 게임 약간 패턴 파악했어. 크게 바뀌는 건 없어. 진짜 크게 바뀔 건 완전 크게 바뀌거나 하나가.
귀신 누나 아니면 돼.
아, 그거는 씨.
그 누나.
자, 확인 좀 해봅시다. 어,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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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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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무서워, 개 무서워.
오, 어, 뒤에 뭐야? 어, 아무것도 없어.
아이, 깜짝이야, 씨, 개 놀랐잖아.
<laughs>
<laughs> 오, 씨, 깜짝아. 눈 있다, 눈.
왜?
일로.
누나? 누나?
아니, 눈.
어우, 야, 이거 뭐야? <laughs> 어, 뭐야?
어? 뭐 있다. 시체 같은 게 있네.
어, 시체가 좀 서 있지 않아? 어?
어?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응? 뭔가 밝지 않아?
밝다?
어, 야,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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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아래. <laughs> 천장, 천장!
뭐야?
<laughs>
천장이, 뭐야, 천장이 밑으로 내려가는데? <laughs> 살려줘. 안 돼.
넌, 어, 뭐야? 끝인데? <laughs> 어, 야, 여기 모니터.
나 IQ 200.
모니터 속에 모니터가 있고 또 모니터가 있잖아.
나 볼래, 나 볼래, 나 볼래, 나 볼래, 나 볼래.
어!
너 봤어?
반대?
나 세 번 봤어. <laughs> 아, 왜 참 밀어가지고, 씨. 개깜놀래. 아, 야, 근데, 씨. 아, 야, 좀 자존심 상하는데?
뭐였어?
그딴 그림판 그림에. <laughs> 아니, 난 네가 소리 안 지르길래 왜 안 지르지 하고 있었어. 안 놀랐나, 얘? 왜 이렇게 갑자기, 저거 뭐야?
야, 이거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저 몸 관통당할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바로 죽을 것 같은데?
Nothing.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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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아래, 의자 아래. 저 그거잖아. 생각치레 행방불명. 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무슨 소리 나지?
뒤에 오고 있니? 뒤에 오고 있니?
들었다 있다. 아야.
빠라빠라. 아유, 소리 들렸어요. 깜짝이야, 아저씨 존나 큰.
모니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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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니터.
이번 층에 뭔 거였어? 왜?
모니터 원래 이런 거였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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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 모으는데?
뭐야, 뭐야, 뭐야? 보스방이지, 그러면.
나 보스방이다.
보스방이라 불러야 되는 게 맞나, 근데?
보스라고 부르는 거 맞아?
화장실?
깜깜해.
문 다 열어봐야 되나? 출구 찾는 건가? 이거 깝죽 튀어나올 것 같지 않아? 다, 피받아, 피받아, 피받아. 빨리 문 열어, 빨리 문 열어. 이거 뭐야? 오, 터진다! 아이. <laughs>
어이, 사람 얼굴.
아, 뭔 소리야? 씨! <laughs> 야, 해, 사라졌어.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사람들 있어.
<laughs> 안녕하세요. 아저씨 웃고, 웃어, 막. 오, 오, 에. 뭘 찾는 건데, 그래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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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와, 반대로 와, 반대로 와.
어디야, 어디야?
달려, 달려, 반대로 달려, 반대로 달려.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
어!
<laughs> 아, 저 아저씨 뭐야?
아이씨.
저 그거잖아, 스키비디 toilet.
<laughs> 아까 616이고?
<laughs> 아, 그렇네. 뭐야. <laughs> 아저씨 문 좀 닫고 싸셔, 아저씨.
화장실이요? 아유, 거울도 있어.
거울도 있어. 확인할 거 진짜 많겠다. 원래 거울이 제대로 작동한 적이 없거든, 이 게임에서. <laughs> 큰 거 온다. <laughs> 아이, 뭐 없겠지, 1층인데.
1층인데.
거울 내가 볼게.
<laughs>
<laughs> 내가 나갈 거야, 임마. 오늘 좀 잘생겼는걸?
피 원래 이게 피가 있었나 이게? 아닌 것 같지.
어? 혈류를 누가 이렇게 쌌냐? <laughs>
그러니까.
야, 이거 봐봐.
어?
삐리링. 아, 거울 큰 거 안 와? 큰 거 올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아까 그게 큰 건가?
그게 너무 작은데, 그거는.
어, 진짜.
아, 화장실 틈, 화장실 틈. 뭐, 나 뭘 본 거야? 나 너 형체도 못 알아봤어. <laughs> 아, 땡.
알 수.
오, 이거 영화잖아. 영화 장면이잖아. 이거 호텔 그거. 어, 저거 누구야?
뭐?
거울 속에 이 잘생긴 남자.
뭐? 뭐? 안 보이는데? 어디? 아, 여기 있네.
어, 야, 나 가볼. Hello. 어, 요. 아, 어.
어, 나까지 죽은 것 같아. 어? 너가 죽였어.
야, 야.
너가 사람을 죽였어.
너만 모르면 돼.
<laughs>
너만 가만히 있으면 아무도 몰라. 깜짝 놀랐네.
저 예상했던 거랑 반대로 되는데?
그리고
야, 이거 그거.
느린데? 너무 느린데?
너무 여기 너무.
야, 나 줄넘기 하고 올게. 기다려봐.
네.
너 줄넘기가 너무 긴데? 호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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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laughs> 혈류, 혈류. <laughs> 아, 좀 안 막히게 싸쇼, 사람들아.
다 막아놨어.
변기에 싸든가, 어? 고추가 아프면 병원에 가야겠더라.
<laughs> 병원이야?
아, 지금 나 저기 앉아서 고민하고 있고. 어, 잠깐만. 아, 이거 휴지 벽 쪽으로 걸었어. 아, 난 휴지 바깥쪽으로 걸었는데.
아, 누구야.
저거 저렇게 하면 좀 약간 위생에 문제가 있단 말이야.
아,
벽에 휴지 문댄 거를 내 엉덩이를 닦는 거잖아. 난 진짜 뭐 안 보여, 이번에.
나도. 오.
야, 이 여자 뭐야? 이 여자, 이 여자, 이 여자, 이 여자 뭐야? 아, 남자 화장실 아니야? 저 어디 들어가 있는 거야? 아, 청소부였네. 청소함에 있는 거 보니까.
아, 아, 그래.
아, 아줌마 죄송합니다. <laughs> 아, 저 아저씨 그래서 안 싸고 있는 거였구나.
아, 청소 맞아.
아, 아줌마 나가는 거 보려고 문 열어놓고.
오!
뭐야?
환풍구.
어? 어, 요. 이제 저걸 들고 계시네. <laughs> 회사에 돈이 많이 없나 봐.
<laughs>
<laughs> 직원 한 명 세워놔가지고 저거 들고 있겠네.
야, 깨다.
<laughs> 개웃기네.
얼마나 들었으면.
야, 얼마나 힘들면. 어, 했다, 했다. 누구냐? 이번 보스는.
누구야?
어?
와라. 어.
야, 님선. 아, 후레쉬야?
<laughs> 존나 무서워 그냥.
아, 야, 이거, 어? <laughs> 왜 죽었어?
<laughs> 모르겠는데 왜 죽었지 나?
<laughs> 다리 접촉이야, 이게?
<laughs> 왜 죽었어?
이 목소리 나올 때 움직이면 안 되나? 어, 뭐가 내 주변에 계속 맴돌아.
그러게.
에.
달리면 안 되나? 아, 소리 나면 안 움직이는 게 맞는 것 같아.
나 그만하고 싶어. <laughs>
그만 둬.
너무 어두워.
우리 그만 괴롭혀.
왜 죽었어, 진홍?
나도 죽. 야!
아, 좀 움직이자, 향해라. 아, 말 더럽게 많네, 씨. 아이. 아, 그럼 내 주변에 아까 돌고 있던 게 약간 경고 같은 건가? <laughs>
아, 그런가?
어.
출구가 보이기 시작.
어.
보여줘. 나한테는 진짜 완전 조그만한 화면으로 보이거든.
오. 오. 내 화면 꽉 채웠어, 그 얼굴이. <laughs> 아.
물류창고.
물려 창고? 어, 그렇네.
뭐 다시 확인해.
어! 나니 뭐 같아. 아, 지랄, 진짜.
내가 지켜줄게. 막아, 못 막아, 못 막아.
오야, 문 둥둥거려.
못 막아.
어? 이 Here's Johnny잖아. Here's Johnny. 야, 뒤로 나와봐.
오!
이거 Here's Johnny 한다?
Here's Johnny.
<laughs> 영화네, 영화. <laughs> 영화 패러디 왜 이렇게 많아?
아, 그러네. 아, 영화 패러디가 좀 많네.
<laughs> 지금 문제 없어. 이거 문제 있다면 게임이 문제인 거야.
나도
오케이. 나니모 같아.
보이는 게 없어. 어, 나중에 낫다.
얼마이 미모 마미마모 마모. 어? 오야야야, explosion!
어?
왜.
바닥.
오, 야, 이거. 왠지 눈 맞추면 안 될 것 같아. 또 아까 모니터처럼 죽일 것 같아.
어? 야, 깜짝이야, 씨. <laughs>
잔이도 안 나오고 있어.
얘 뭐야? 야, 여기 아기.
오!
<laughs> 구구까까. 히얼샤니 안 나오네.
비켜!
어떻게 나가라고! <laughs> 열려라.
어?
왜?
문.
어? 아, 반대를, 아, 야.
<gasps> 어?
왜?
에탄올.
어디?
666이다.
원래, 아, 야, 얘도 그러면? 얘도네? 다 666이네, 모든 글자가.
따라라라라라라라라. 어?
아, 간다.
아.
난데스까. 아, 백룸? 잠깐만, 잠깐만.
야, 벽 뜨는데?
뭔 개소리야, 그게. 벽을 부수네. 헉, 여기 유리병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얘를 이용해서 저걸 부숴야 되네, 저 유리벽을. 어, 너 죽었냐?
파이팅.
야, 이 야! 어, 유리벽 하나 더 남았어?
아, 이건 쉽네.
어, 네가 누른 거야?
그냥 누르네. 어, 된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566층이라고 도전과 찍겠는데?
아, 수술실?
와, 개 복잡한데? 근데 여기는 이상한 거 확 티날 것 같긴 하다, 그래도. 너무 복잡하다 보니까.
아, 별로 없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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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였지 방금? 나만 이상해?
이게 이상현상인 거 아니지?
뭐였지 방금?
어? 왜 이래?
롤백 됐던 것 같은데?
어, 이게 이상현상 느낌인데, 왠지?
이게 이상현상인가? 어, 맞아. 이게 이상현상이야.
너무 심해.
순간이동.
갑자기 너무 심하잖아, 오자마자. 게임의 문제인 척? 바로 걸렸죠?
뭐. 야, 뭐 있다, 야, 씨.
야, 저거 사람이 아니잖아! 그래도 문 뒤에 있었어. 아, 뭐야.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야, 텍스처가 로딩 안 되는데? <laughs> 자, 이쪽에 문.
어, 여기 뭐 있다.
어?
애기 있는데?
애기. 야. 누가 거기 들어가 있으래. 어, 뭐라는 거야, 샹. 어, 니 뒤에 카메라 쫓아당겨. 내 머리 위에. 저 방 안에서만 그러네. 심히 빠른데, 전개. 어? 이거 가운데 뚫려, 아, 원래 뚫려있나? <laughs> 근데 이거 하나 가지고 이상현상이라고 하긴 좀 그렇긴 한데. 전층을 갔다 와볼까? 가운데 안 뚫려있네. 야, 왜 이렇게 잘 보냐, 이번 건. 너무 잘 보이는 건가, 이번 층은?
어. 뭐.
어? 나도. 어, 뭐야? 아니, 아니. <laughs> 어, 8번 출구 패러디네.
오.
<laughs> 이 정도는 해줘야지, 그치?
네.
어. 원작에 대한 헌사잖아. 나니모 와카타.
아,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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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타일 봐, 타일 봐봐. 13층? 한 번에?
원래 이거였던 것 같은데?
어, 야, 이거 왜 3개나 있어?
뭐?
666.
어, 666이라 적혀있네.
<laughs> 아, 바닥 잘 보기 평소 찐따 습관 들이기 잘했다. 에펙할 때 predator들한테 잡히기 싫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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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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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모니터, 모니터.
어, 위에 뭐 없다.
어, 그렇네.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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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야, 끝이 보인다. 아저씨, 자세 왜 저래? <laughs> 아, 유엠해졌어, 아저씨.
뭐야, 이 아저씨 뭐 하세요?
<laughs> 야, 가자.
가자. 어, 어.
어, 누구냐, 보스전.
누구야? 다 들어와.
어?
어?
1층이야, 설마? 몇 층이야, 몇 층이야? 666층. 이거 이상현상 아니지? 문이 닫혀있는데, 근데?
그니까.
어? 반대, 반대. 거기 도착한 소리 나는데? 뒤에 뭐야?
안 가야 될 것 같은데? 뒤에 바뀌었는데?
그니까, 뭐야? 어어어? 어? 야, 지금까지 우리가 봤던 이상현상들이 다 나오는 느낌인데? 어? 어? 뭐야, 저 유령은 본 적이 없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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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마라톤 지금 끝까지 왔다고 지금 다들 반겨주네.
가자, 달려.
야, 근데 안 본 것도 많다?
안 본 거?
처음 보는 그림도 옆에 있잖아, 문들 보면.
그런가?
응.
모르겠어. 나 지금 안 보고 뛰고 있거든.
난 지금 조금씩 보고 있거든. 방금 옆에 나왔던 그 미끄럼 표지판 큰 거는 본 적 없고.
네.
모니터 나 우리 찍는 거.
모니터도 있고.
어?
어, 뭐야, 사람 뭐해?
그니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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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아!
잘 있어!
네.
끝났다!
아.
<laughs> 깼다.
엔딩!
<laughs>
와, 혼자 1인 제작이야? <laughs>
어? 이미 제작이야, 이거?
와.
와, 레전드.
아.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재밌다, 근데 진짜.
Are you sure?
어, 뭔 소리야?
어?
어? 아, 그냥 그래픽만 바뀐 거 아닐까?
뭔가?
아, 에이, 설마. 가보자, 가볼까? 와, 이거 뭐야? 에이.
원래 이런 방이었던 거지.
아, 우리가 정신병자인 거야?
그런가?
아이.
에이, 더 하는 거 아니지?
에이. 깜빡이더니 이제 피 다 사라지는 거지. 에이.
에이.
진짜 그냥 그래픽만 바뀐 건가?
이것만 바뀐 거 아니야?
약간 그 뭐냐, 항아리 게임에서 게임 50번 깨면 항아리 황금색으로 변하는 것처럼.
아,
끝난 거 맞지?
이상한 사람, 뭐야.
어, 아까 똑같네.
아, 똑같네.
어, 똑같네.
아, 똑같네, 똑같네.
아, 다행이다.